네, 코로나19 재유행과 함께 임신부의 불안도 커지고 있는데요. 특히 경북 지역의 확진 임신부들은 경북에 전담 분만병상이 있는데도 제대로 안내를 받지 못하거나 이를 찾지 못해 대구로 몰리고 있는 실정입니다. 신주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영주에서 코로나에 걸린 한 임신부는 지난 6일 진통을 느껴 보건소에 문의를 했습니다. 보건소는 영주의 대형 병원을 안내했지만 정작 해당 병원은 확진자를 받아주기 어렵다며 거절했습니다. 다른 산부인과도 마찬가지. 결국 7, 8시간을 헤맨 끝에 대구 칠곡 경북대병원 응급실을 찾아 겨우 아기를 낳을 수 있었습니다.
확진을 영주에서 받았는데 며칠 동안 관리가 제대로 안 됐었던 것 같습니다. 등록도 안 됐었고 응급실로는 자차 타고 왔다고 했어요.
하지만 경북에는 영주에서 가까운 안동병원에 확진 임신부 전용 분만병상 10개가 있습니다. 평소 가동률은 20, 30%에 불과했지만 해당 보건소가 이를 제대로 안내하지 않아 위험을 무릅쓰고 대구까지 가야 했던 겁니다.
우리한테 바로 병상 배정을 해달라 그러면 그거는 좀 힘들다는 얘기거든요. 응급상황이라고 판단되면은 119 부르라고 하고 그렇지 않으면은 대면 진료를 안내를 합니다.
네.
반면 대구의 확진 임신부 전담병원 3곳은 대구 경북 전체에서 몰려드는 환자들로 평균 병상 가동률이 70, 80% 수준에 이르고 100%인 날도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곳 칠곡 경북대병원을 비롯해 대구 지역의 분만병상은 모두 9곳에 불과합니다. 병상 수가 다른 지역보다 턱없이 부족해 언제 한계 상황에 달할지도 알 수 없습니다. 방역당국은 코로나 확진 임신부는 분만이 임박했을 때 무작정 병원을 찾을 게 아니라 119를 통해 가장 가까운 전용 병상을 배정받아야 한다고 조언합니다. KBS 뉴스 신주현입니다.